생각 많은 마음을 위한 10가지 지혜. 하루에도 수십 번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오래 흔들립니다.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할까? 스스로를 탓하며 지내온 날들이 많았을 겁니다. 가족 앞에서는 웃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마음이 쉬지 못합니다. 은퇴 후 시간이 늘어나자 걱정은 더 많아졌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생각 저 생각을 멈추고 싶은데 조용한 밤이 오히려 마음을 더 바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창밖을 보며 긴 한숨을 내쉬던 그 밤들을 저는 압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마음이 먼저 움직이고 그 뒤에 삶이 따라온다는 뜻입니다. 생각이 많다는 것은 세상을 가볍게 보지 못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삶을 깊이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붙잡고 싸우기 시작하면 마음은 점점 더 지쳐갑니다. 놓으려 할수록 더 단단해지는 것이 생각입니다. 손에 쥔 모래를 세게 움켜쥘수록 더 많이 빠져나가는 것처럼요. 어느 초겨울 새벽에 한 보살님이 법당에 오셨습니다. 손은 차가웠고 눈가는 붉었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마음이 약할까요? 그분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며칠 전 장본 곳에서 점원이 자신에게 짜증 섞인 말투를 썼다는 것. 그 한마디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너무 느렸나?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밤새 되뇌던 그 생각들이 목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저는 그분의 주름진 손을 가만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보살님, 마음을 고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이미 한 걸음입니다. 예민함은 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깊이 느끼는 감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1980년대 밤늦게까지 자식들의 옷을 꿰매던 그 손. 자식이 학교에서 속상해하는 기색을 단번에 알아챘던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예민함입니다. 세상을 섬세하게 느낄 줄 아는 능력입니다. 오늘은 부처님 말씀과 철학자들의 명언을 바탕으로 생각 많고 예민한 마음을 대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법에 대해서요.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질 수 있기를 바라며 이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지혜. 생각을 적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성향은 고쳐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억누를수록 마음은 더 긴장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물과 같아서 막으면 넘치고 풀면 흐른다. 생각이 많을수록 다스리려 애쓰지 마십시오. 그냥 흐르게 두는 것이 낫습니다. 생각은 원래 생겼다가 사라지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써 붙잡을 때만 생각은 힘을 얻고 커집니다. 예민한 분들은 하루에도 수십 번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을 문제로 규정하는 순간 고통이 시작됩니다. 부처님 말씀 가운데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느낌은 느낌일 뿐 나가 아니다. 마음의 반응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생각이 많아지는 순간에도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런 생각이 올라오는구나. 그렇게 한 발 물러서면 생각은 이미 절반의 힘을 잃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하시던 말이 있습니다. 걱정도 팔자다. 그 말 속에는 생각을 삶의 일부로 인정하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도 생각이 많아질 때 스스로를 탓해온 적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왜 이 모양일까? 그럴 때마다 마음은 더 날카로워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허용하는 순간 숨이 조금은 편해집니다. 목 끝까지 차올랐던 답답함이 서서히 내려갑니다. 두 번째 지혜. 예민함을 약점이 아닌 감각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남들보다 더 많이 느낍니다. 더 빨리 알아차립니다. 이 점을 부정할수록 삶은 불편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각이 밝으면 괴로움도 먼저 보인다. 예민함은 괴로움의 원인이면서 동시에 벗어날 실마리입니다. 먼저 알아차리는 사람만이 일찍 멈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민한 분들은 작은 말투 변화에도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배려와 공감도 깊습니다. 서양 철학자 스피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각이 섬세한 이는 삶의 진동을 더 많이 느낀다. 예민함이 삶의 깊이를 넓혀준다는 뜻입니다. 텃밭을 가꾸다 보면 작은 온도 차이에도 작물이 달라집니다. 아침 저녁으로 밭을 살피던 그 시절을 기억하십니까? 예민한 감각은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그 신호를 위협으로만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예민함을 관리해야 할 결함이 아니라 돌봐야 할 감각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의 긴장이 풀립니다. 세 번째 지혜. 생각과 감정을 몸으로 내려보내는 연습입니다. 머리에서만 삶을 살면 마음은 쉴 틈이 없습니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끝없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몸을 알아차리면 마음이 머문다. 몸의 감각에 주의를 두면 생각의 소음이 잦아든다는 뜻입니다. 아침 산책을 하며 발바닥 감각을 느껴보신 적이 있습니까? 차가운 공기가 뺨을 스칩니다. 무릎이 구부러졌다 펴집니다. 그 움직임을 느끼는 순간 생각은 잠시 멈춥니다. 숨이 들고 나는 것을 알아차리면 현재로 돌아온다. 이 말씀도 같은 뜻입니다. 몸은 늘 지금 이 순간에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 많은 분들은 밤에 누우면 머리가 더 바빠집니다. 어둠 속에서 온갖 걱정이 몰려옵니다. 그럴 때 허리와 어깨의 긴장을 하나씩 풀어보십시오. 침대 위에 등을 대고 누워 몸의 무게를 느껴보는 것입니다. 몸을 돌보는 행위는 마음에게 신호를 줍니다. 이제 쉬어도 된다고요. 이 단순한 전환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 지혜. 모든 생각에 답을 내리려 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생각 많은 분들은 결론을 내리지 않으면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인생의 대부분은 미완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조건 따라 생겨나고 조건 따라 사라진다. 지금 이해되지 않는 일도 시간이 지나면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조건은 늘 변하기 때문입니다. 가족 문제나 건강 걱정은 당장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머릿속에서는 해답을 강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어떻게 해야 하지? 밤새 뒤척이던 그 시간들을 저는 압니다. 이럴 때 이렇게 허용해 보십시오. 지금은 모를 수도 있다. 그러면 마음이 느슨해집니다. 노년에 접어들수록 확실하지 않은 일이 많아집니다. 그 불확실함을 견디는 힘이 곧 마음의 근력입니다. 부처님 말씀 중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알지 못함을 아는 것이 지혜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태도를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아직 오지 않은 일로 얼마나 많은 밤을 지새웠습니까? 그 생각들이 실제로 일어난 경우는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불을 끌어당기며 한숨 쉬던 그 밤들이 헛되지 않도록 이제는 놓아보십시오. 다섯 번째 지혜. 혼자 있는 시간을 고독이 아닌 회복으로 쓰는 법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관계에서 쉽게 지칩니다. 사회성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감정 소모가 남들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있음은 마음을 닦는 밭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마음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을 살펴볼 기회를 줍니다. 서양의 사상가 파스칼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있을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불행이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저녁에 텔레비전을 끄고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 그것은 사치가 아닙니다. 그 시간 동안 마음은 낮 동안 쌓인 자극을 내려놓습니다. 손자, 손녀 생각이 떠올라도 그대로 두십시오. 억지로 비우려 하지 않아도 시간이 정리해줍니다. 창밖에 저녁 노을이 지고 방 안에 고요가 내려앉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안전한 쉼터로 만들면 예민함은 서서히 부드러워집니다. 여섯 번째 지혜. 남의 감정을 대신 책임지지 않는 경계입니다. 예민한 분들은 타인의 기분 변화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쉽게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모든 감정의 주인은 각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각자는 자기 업의 상속자다. 타인의 감정까지 짊어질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감정은 개인의 삶과 선택에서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가족이 우울해 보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자신을 소모시키면 균형이 무너집니다. 1980년대 가족 모두의 끼니를 챙기느라 본인 밥은 찬물에 말아 먹던 그 시절. 남을 먼저 챙기는 것이 당연했던 그 시대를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도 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차가움이 아니라 거리입니다. 따뜻하지만 삼키지 않는 태도입니다. 손을 내밀되 끌려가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 경계를 세우는 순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일곱 번째 지혜. 일상의 리듬을 단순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예민한 마음은 복잡함에 약합니다. 자극이 많을수록 처리해야 할 정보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적게 욕심내면 마음이 맑다. 하루 일정이 빽빽하면 생각은 더 많아집니다. 아침 시간과 식사 시간만이라도 일정하게 유지해 보십시오.
아침 7시에 일어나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 정오에 밥상 앞에 앉는 것. 단순한 반복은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옛날 어른들이 규칙적인 생활을 중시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몸이 예측할 수 있을 때 마음은 안심합니다. 그 안심이 생각을 줄여줍니다. 시계 소리가 똑똑 울리는 그 단순한 리듬처럼 일상도 그렇게 흘러가도 됩니다. 여덟 번째 지혜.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이름 붙이는 연습입니다. 지금 이 순간 화가 나는지 서운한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름을 붙이는 순간 감정은 객관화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알아차림이 곧 놓아줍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휩쓸리지 않으면 됩니다. 무릎이 아플 때 아픔을 인정하면 불필요한 긴장이 줄어듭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금 나는 서운함을 느끼고 있구나. 지금 나는 불안함을 느끼고 있구나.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행위는 스스로를 돌보는 시작입니다. 주름진 손을 가만히 바라보며 그 손이 평생 느껴온 감정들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지혜. 완벽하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생각 많은 분들은 기준이 높습니다. 이 기준이 자신을 괴롭힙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중도는 극단을 피하는 길이다. 지나침은 부족한 만큼이나 고통을 낳기 때문입니다. 집안일이 조금 미뤄져도 괜찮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쉬어도 됩니다. 자식들 방문 전에 온 집안을 뒤집어 청소하던 그 마음. 손님상에 반찬 가짓수를 맞추려 새벽부터 부엌에 서던 그 마음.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저는 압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됩니다. 이 허용이 마음을 살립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당신은 충분합니다. 열 번째 지혜. 지금 이 순간에 충분히 머무는 연습입니다. 생각은 과거와 미래를 오갑니다. 그러나 삶은 늘 지금에서만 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좇지 말고 미래를 끌어오지 말라. 현재에 머물 때 괴로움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차를 마실 때 맛을 느껴보십시오. 창밖을 볼 때 빛을 느껴보십시오. 햇살이 손등에 닿는 따스함. 바람이 머리카락을 스치는 감촉. 작은 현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겠죠?
가슴이 부풀었다가 가라앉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살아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생각 많고 예민한 마음은 잘못이 아닙니다. 다만 다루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이 10가지 지혜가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닿는 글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